안녕하세요. 24쪽 기초 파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 파트가 여러분을 참 힘들게 하는 그 유명한 뭐야? 뭐예요? 화학양론입니다. 선생님 온라인 클래스에 화학양론만 해서 강의를 한 10개를 올렸던 것 같아. 혹시 필요하다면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보통 인강에서는 화학양론 같은 경우 한 두세 시간 만에 끝내버립니다. 아, 근데 그 강의가 두세 시간에 끝난다고 해서 여러분이 두세 시간 만에 이해한다는 건 나는 개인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봐. 선생님조차도 그렇고. 이게 그거보다 최소한 10배, 심지어 100배 이상의 시간을 들여야 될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복습하는 게 한계가 있지만 그래도 한번 기억을 되살려가면서 화학 2를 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될 건 무엇이냐. 뭐 쩍쩍 있는데 결론은 맨 밑에 겁니다. 맨 밑에 게 핵심이에요. 거기 박스로 쳐 있는 거 보이세요? 거기 고쳐야 되는데 여러분 고쳐줄까? 기체의 양이랑 단위는 몰이라고 했고요. 그래서 이런 혼돈을 막기 위해서 얘들아, 이게 우리가 한글하고 영어의 혼돈을 막기 위해서 가능한 단위는 영어를 쓰는 게 좋아. 그래야 또 외국인들하고도 우리가 과학하는 다 소통이 되거든. 한글을 쓰면 솔직히 소통이 안 돼. 네. 그래서 몰이라고 하면 다 알아듣거든. 요거에 대해서 정의를 했을 때 거기 나와 있는 대로 가볼까요? 처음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입자수라고 돼 있나?
네.
입자수라 하면 어떤 의미로 해석돼, 여러분? 입자수라는 의미가 어떻게 해석돼? 만약에 원자라고 하면 뭐의 숫자야? 원자라면 우리가 원자수라고 부르면 되지, 그치? 그 다음에 뭐? 분자면 그럼 분자수라고 하면 되는 거야. 여기서 좀 조심할 거는 원래 수는 단위가 없죠. 수에 무슨 단위가 있겠어요. 근데 우리가 화학을 이해할 때는 단위로 이해하는 게 혼란을 더 막을 수 있어서 강조 좀 할게요. 여기 단위는 그냥 개라고 꼭 써두세요. 특히 여기 많이 헷갈리는 친구들은 단위를 정리를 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 밑에 어떤 숫자가 있지? 6.02 곱하기 10의 23승 개 있죠. 그치?
네.
요게 뭔 숫자입니까?
아보가드로.
그러니까 여러분 봐봐. 이 숫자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숫자로 접근해버리면 수준 낮은 문제는 풀어. 근데 이제 개념으로 들어가 버리면 이제 숫자밖에 남는 게 없거든, 머릿속에. 이 숫자의 진짜 의미가 개념이야. 이게 뭐지? 뭐예요, 이게 숫자? 뭔 숫자야? 대답이 나와야지, 뭐.
1몰.
아, 잘했어, 지금. 둘 다 나왔어, 답이. 정답이 뭐지? 아보가드로수지. 근데 아보가드로수의 진짜 의미가 어떤 친구가 지금 얘기했어요. 얘 진짜 의미를 이해해야 돼. 진짜 의미가 뭐야? 이게 바로 1몰의 개수입니다.
이게 개념이라고. 6.02 곱하기 10의 23승은 솔직히 몰라도 돼. 숫자를. 왜? 문제에서 줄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이 거꾸로 이 개념은 없이 6.02 곱하기 10의 23승을 외우고 있어? 뭔가 열심히 한 거야. 한 건데 저번에 얘기했지만 개념의 레벨 단계가 되게 낮은 거지. 그럼 고차원적인 문제는 못 풉니다. 두 번째, 뭐 나와졌죠? 질량 나와 있네요.
네.
질량. 단위가 뭐지, 단위?
그럼,
그럼, 아까 잠깐. 얘 1몰의 개수하면 이거 단위 있냐, 없냐? 아보가드로 단위 있냐, 없냐?
음,
수인데 무슨 단위가 있겠어? 없지. 자, 그런데 여러분의 개념을 돕기 위해서 수로 이해하지 마시고 얘도 단위로 가자 이거야. 1몰의 개수라는 말, 이거 잘 보세요. 이거 우리가 수업 시간에 했던 거야. 1몰당 개수라고 봐도 돼. 1몰당. 또 떠올랐지? 당 나왔잖아. 그 무슨 뜻이라고 했지? 당 나오면 무슨 개념이야? 뭐뭐 당, 뭐 하면 분수의 개념이라고 했잖아. per의 개념인데 per하고 순서가 바뀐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얘는 단위가 어떻게 돼? 몰이야, 개야. 앞에 나와야 되는 게. 얘가 먼저 나와야 돼. 뒤에가. 따라해보자. 개 per 몰. 따라해봐. 개 per 몰.
어,
좀 읽기가 좀 어색한 단위지만 그래도 이걸 인식을 하셔야 돼요. 자, 보세요. 잘 봐. 여기 개였어. 분모가 개 per 몰이야. 나눴어. 나누래.
네,
나누면 뭐가 지워져?
개,
개가 지워져. 그리고 나눠주는 수의 분모에 몰이 있네?
네,
나눠지니까 뒤집히지.
네,
여기까지 따라갈 수 있지. 그럼 뭔 단위가 딱 튀어나와요?
올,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보가드로 수라고 해석하지만 원래는 아보가드로 상수로 봐야 되는데 여러분 이해하기 쉬우려면 상수란 말은 몰라도 좋지만 단위를 개 per 몰이라고 생각하면 깔끔해. 자, 질량은 이겁니다. 그럼 질문. 원자의 질량이면 뭐가 되겠어요? 뭐라고 불러야 돼? 원자의 질량이면.
원자량,
그렇지. 원자량을 부르면 되지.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예? 이제 산으로 가는 겁니다. 예? 원자의 질량, 원자량 나오면 이제 산으로 가는 거야, 개념이. 각각은 아는데 걔네들의 관계가 좀 정리가 안 되는 거죠. 화학도 진도 이제 어쨌든 중간고사 지났기 때문에 다 이제 나의 손에 달려있어. 알겠니? 내가 나가기 나름이라고. 굳이 많이 하고 싶지도 않아. 최대한 천천히 가고 기초 다져가면서 갈 테니까.
잘 따라갈 수 있죠? 그럼 자, 분자의 질량은 뭐라고 하면 돼? 분자량 하면 되지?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안 된다. 왜 안 되냐? 원자량과 분자량의 단위가 그람이 아니기 때문이야. 그람 아니야. 보통 얘네들은 뭐라고 했지 우리가? 단위가 없다라고 했었지?
네.
근데 그 개념이 별로 지나고 보면 좋은 개념은 아니에요. 틀린 건 아닌데 여러분한테 그닥 도움이 되는 개념이 아니라고. 그래서 여기 뭐라고 써있지? 뭐로 나눠져 있지? 화학식량으로 돼 있나요? 질문. 분자량하고 화학식량 중에 뭐가 더 큰 거야? 화학식량이 가장 큰 개념이죠? 가장 큰 거예요. 특히 이제 분자라면 그냥 분자량 부르는 게 편하니까 이렇게 쓰는 거고, 얘가 이걸 다 포함하는 거죠. 여기 분자량 들어가도 돼, 안 돼? 여기 분자량을 써도 돼, 안 돼?
네.
돼요. 원자량 써도 돼요, 안 돼요?
네.
되는데 어떤 경우인지를 생각해야 돼. 원자량을 여기 썼다는 것은 내가 지금 관찰하는 대상이 누구란 얘기야?
원자,
원자의 경우니까 원자량으로 하는 거지. 그 다음 얘가 뭐라면, 또 뭐라면, 분자라면 뭐라고 하면 돼?
계란,
분자량. 그 다음에 NaCl 같은 경우는 얘는 원자라고 하기도 그렇고 분자라고 하기도 애매하지.
네.
그런 이런 아이들 이제 이온으로 이루어진 물질이야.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뭘 쓰는 거예요? 그래서 화학식량, 화합물 같은 거는 이제 화학식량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화합물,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이렇게 받아들이면, 그래서 이제 화학원에서 화투로 업그레이드 하면서 이걸 이해하는 방식도 설명하는 거야. 얘 또 숫자가 없다 이렇게 접근해버리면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봐봐. 질량의 단위가 그램이 있어요. 맞아? 근데 화학식량은 원래 단위가 없다며.
네.
나누니까 무슨 단위가 살아있지?
계란,
그램 단위가 살아있지. 근데 이쪽은 뭐야?
몰이,
몰과 그램이 같아졌어. 말이 돼, 안 돼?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지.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도 어떤 의미로 해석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 거의 다 왔어. 아까 힌트 줬지? 아보가드로 수라고 있지만 실제는 무슨 개념으로 이해하라? 1몰의 개수라고. 그러면 화학식량을 우리가 썼지만 무슨 의미로 이해를 해야 돼?
네.
오, 이렇게 나왔다. 1몰의 질량으로 말하라. 1몰일 때 질량이 얼마냐? 그럼 단위가 어떻게 만들겠어요? 아까는 개 per 몰이었잖아.
네.
그럼 이번에 뭐라고 하면 돼?
그런
그램 per 몰이 되겠죠. 그래서 대학 가시면 요거 더 많이 쓸 거고, 요거를 줄여봐. 세 글자로 줄여봐.
물질,
그걸 몰 질량이라고, 몰 질량. 자, 어떤 단어를 써도 좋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어떤 단어는 상관없는데, 문제는 이 단위를 그램 per 몰로 쓸 수 있는 순간, 여러분은 공식을 까먹어도 답을 구할 수가 있게 돼. 왜? 얘 뭐야? 그람이고, 얘는 뭐지?
그램 per 몰이잖아. 뭐 하라고 했어 지금?
나누라.
나누라고 했어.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그램 그램 지워지죠? 지워져?
네.
지워지니까 이거 몰이 튀어 올라가지? 몰 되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 뭐에 대해서 할까요? 이번에. 거기 나와있잖아. 하나 더. 뭐예요? 부피죠? 그럼 여러분이 저번에 선생님이 여기 쓰라는 거 쪽지 써서 낸 거 꼼꼼히 다 읽어보고 있고요. 거의 다 읽었는데 혹시 자기 안 써서 나중에 내고 싶다 언제든 내세요. 그래도 읽어보니까 다행인 거는 수업 관련성이 아주 높다고 해서 진짜 그거는 좀 고마웠고, 생각보다 좀 어렵다는 친구도 있고, 수업만 잘 들으면 또 해볼만 하다는 친구도 있고 좀 의견이 분분한데 어쨌든 여러분 의견을 최대한 수용해서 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부피라고 할 때 질량하고 입자수는 고체, 액체, 기체 상태라는 고민을 안 해도 되지. 그치? 왜? 물이 얼음이 되면 질량이 달라집니까? 물이 얼음이 되면 그 안에 들어있는 분자수가 달라집니까?
아니.
안 달라지잖아요. 근데 문제가 있어. 물이 얼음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지? 부피는 달라지지.
줄어들어.
커지든 뭐 작아지든. 그 다음 심지어 기체가 되면 또 어떻게 돼? 너무 많이 달라지지? 이 부피 같은 경우에는 뭐가 꼭 붙어줘야 돼? 상태 조건이 꼭 붙어줘야 돼. 그래서 더군다나 우리가 고체, 액체에 대해서는 솔직히 이거 말 못합니다. 함부로 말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다룰 수 있는 유일한 상태가 무슨 상태야?
세상.
기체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근데 하필 화학2 지금 우리가 하는 내용이 주제가 뭐지? 지금 현재 하는 게 분자간이 끝나고 지금 뭐 하고 있지? 기체, 이상기체 하고 있잖아. 그 요 파트가 지금 화학원에서 화학2가 지금 연결되는 파트야. 여기까지 됐니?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부피 단위가 뭐죠? 보통 단위.
리터.
리터 써도 되고 실제는 밀리리터 써도 되죠. 그치? 편의상 쓰는 거야. 생활 속에서는 이거 더 많이 쓰지?
네.
이게 더 큰 단위잖아. 우유 500ml 두 개 있어. 그거 뭐 얼마야?
1,
1000ml인데 그게 1리터지? 그 정도 환산할 수 있지? 혹시 이거조차 이해가 안 되는 친구는 이건 복습하시고 가야 돼요. 그럴 줄 알고 내가 또 영상에 뭘 찍어놨어? 그 단위에 대한 영상을 또 찍어놨어. 접두사 이런 관계에 대해서. 자, 그리고 얘 질문 해봐. 몇으로 나눠야 되냐? 몇으로 나눠야 되냐? 여러분 이제 숫자가 튀어나오겠지? 뭐가 나오겠지? 뭐가 나와 여기 빨리. 22.4가 나오죠? 그게 바로 아까 아보가드로랑 거의 비슷한 개념이야. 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우리는 뭘 알고 싶은데? 물질의 양을 알고 싶어. 쉽게 말하면 몇 몰이냐를 알고 싶은 거야. 그런데 부피가 주어졌네? 그럼 얘가 몇 몰인지 아는 방법은 뭐야? 단위 한번 추적해보면 단위 뭐를 만들면 돼? 단위. 단위를 어떻게 만들면 우리가 뭐를 알아낼 수 있어? 만들어봐.
리터 per
오케이. 리터 per 몰이 되는 거야.
이 단위 잘 가만 보면 여러분 이거 어디서 본 단위랑 비슷하지 않냐? 이거 뒤집어봐. 뒤집으면 무슨 단위 돼? 뒤집으면 무슨 단위야? 뒤집어봐. 예, 뒤집어봐. 읽어봐. 그 다음에 뭐가 돼? 몰 per 리터가 되잖아. 이거 어떻게 써? 이렇게 쓰잖아. 몰농도잖아. 몰농도. 혼돈하시면 안 돼요. 완전 다른 개념이야. 첫 번째로 혼란하면 안 되는 게, 혼란되면 안 되는 게 얘는 용액이에요. 용액. 용액의 뜻이 뭐지? 한 물질이 아니고 시간은 물에 소금 같은 게 녹아있는 거야. 섞여있는 상태지. 그래서 실제 밑에 여기는 뭐야? 용액의 부피고 전체의 부피고 여기는 그 중에 한 물질, 녹은 물질, 용질의 양이잖아. 몰이잖아.
네.
이 개념인 거고 지금 얘는 그 개념이 아니고 같은 물질에 대해서, 한 물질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그 물질의 양, 몰하고 부피에 대한 개념이니까 완전 다른 개념이에요. 오해하면 안 돼. 한마디 원래 리터 per 몰, 그램 per 몰, 개 per 몰.
리터 램포 벡터.
본인 스스로 조금 뭔가 학업에 대한 욕심이 있으실 경우에는 이제 육모도 치르고 중간 치렀기 때문에 이제 뼈 때리는 말을 해드리면 펜을 열심히 드시고요. 열심히 쓰세요. 가르치는 사람보다 내가 더 뛰어나다. 그때 유일하게 펜을 놓을 수 있는 거야. 내가 당신보다 내가 위기 때문에 그땐 이렇게 해도 되는 거지. 근데 적어도 가르치는 사람보다 내가 수준이 안 된다 할 때는 펜을 멈추면 안 돼. 두 번째, 수업의 한계가 내가 많이 떠들긴 하지만 선생님의 목소리보다 여러분 목소리가 솔직히 더 많이 나와야 되는 거야. 이거 내가 볼 때 두 가지 이거 필수야. 선생님들이 말하는 태도라는 것이 결국엔 열심히 쓰고 열심히 대답하는 이게 태도로 딱 1순위로 딱 보이는 거야. 근데 확률로 따지면 태도 좋은 아이들이 결과 좋을 확률이 매우 높거든. 그지 경험상 그래. 그리고 가장 마음 아픈 경우가 이렇게 태도가 좋은데 결과가 좀 안 좋은 경우. 사람 팔자가 있으니까. 그럴 때 가장 많이 선생님들이 마음 아파하는 경우고. 근데 반대로 태도는 안 좋은데 결과가 좋아? 뭐 지는 얼마나 잘나는지 모르겠지만 조상이 착한 일을 한 거지. 근데 같이 가르치는 선생님 입장에서는 별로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그런 거 볼 때마다 아, 세상은 공평하지 않구나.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6번한테 뭐 앞으로 우리가 몇 번 더 볼지 모르겠지만 진짜 진지하게 조언하면 이게 의지의 표현이야. 내가 좀 알고 싶으면 적극적으로 매달려야 되거든. 진짜. 누가 시킬 게 아니야. 본인이 그런 마음을 먹고 계속 해야 돼. 그러다 보면 습관이 될 거고 대답 안 하는 게 어색하게 돼야 돼.
선생님 반별로 수업하다 보면 분위기가 진짜 다르거든. 근데 반 분위기라는 게 분명히 있고요. 그게 상승작용을 하는 반이 있고 같이 몰락하는 반이 있다고. 실제로 영향을 준다고 서로한테. 그러니까 수업 분위기가 실제로 약간 up돼야 돼. 적극적으로 틀려도 야 틀렸잖아. 그 소리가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거야. 솔직히 이 분위기는 거의 고시생 학원 분위기 알겠니? 좀 힘드네. 힘냅시다.
네.
10분 남았네요, 수업. 자, 기체고요. 그 다음 우리가 지금 배웠잖아. 뭘 배웠어요? 기체의 부피가 변한다는 사실. 뭐에 의해서? 기억나나? 복습 여기서 가야지. 연결해야지. 뭐? P, V, N, T. 즉, 이 기체의 부피라는 것은 뭐에 영향을 받아?
압력, 기체온,
압력에도 영향을 받고, 그 다음 양, 몰에 영향을 받고, 또 온도에도 영향을 받는다.
온도.
이 세 개 어떤 거 하나만 변해도 무조건 변하는 값이다. 아까처럼 이렇게 확정할 수 있는 값이 없다라는 거야, 이거는. 그래서 반드시 조건을 달아줘야 돼. 화학원에서는 어떤 조건을 달아버리지? 여러분 많이 하는 거. 0도씨 1기압 기억나죠?
네.
근데 솔직히 0도씨 1기압이라는 조건은 그냥 특정한 온도하고 특정한 압력을 찝은 거야, 그냥. 대단한 것도 아니고. 그러면 뭐가 일정해지는 거야? 여기 P와 T가 일정해지는 거지.
네.
그러면 드디어 기체의 부피가 뭐에만 영향을 받는 거야? 양에만 영향을 받는 거고. 따라서 이제 이 값을 우리가 쓸 수 있는 거거든. 자, 그러면 봐봐. 우리는 양을 구하고 싶어. 뭘 구할 거야? 그러면 다 뭘로 지금 나누고 있어? 핵심이 다 뭘로 나누고 있어?
올로
1몰에 대한 값으로 계속 나누고 있잖아. 왜 1몰로 나눠야 되냐를 고민해야 돼. 왜 1몰로 나눌까요? 왜 1몰로 나눠? 기준이 1몰이니까 1몰로 나누는 거야. 다 설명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얘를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얘는 진짜 빨라. 진짜 너무 빨라 얘는. 지금 던져볼게.
네.
CO2 22g 있어. 몇 몰이야?
네. 2분의 1.
그러니까 이게 나온다니까. 놀라운 게 나와. 숫자에 강해. 벌써 끝났어 머릿속에서 이미. 자, 근데 이거는 개념 있게 한 건지 단순 그냥 기계적으로 그냥 반사적으로 나온 건지 이게 달라요. 어떻게 해야 바로 몰이 나오냐? 22g. 어떻게 해서 구한 거야?
1몰 질량이 80.
1몰이 얼만데? 1몰이.
80.
얘 분자량, 아, 이거 써줘야 되지? 원자량 써야죠. 그치, 외우는 거 아니니까. CO2 분자량 얼마야? CO2. 진심? 리얼리?
22.
40.
44.
빙고.
그 뜻이 무슨 뜻이야? 44라는 뜻이 무슨 뜻이야? 1몰일 때 44g을 갖는 거지. 그러면 얼마야? 지금 문제 뭐 줬어? 22g이면 이거 지금 구하는 거잖아. N몰이겠네. 맞아?
네.
자, 이 식을 써봐. 그러면 어떻게 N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야? N. N. 이거 알지? 여러분 다 알잖아.
네.
그러니까 이거 어떤 식이 만들어져? 44분의 22가 만들어지지. 결국에 뭐야? 뭐 한 겁니까? 지금 뭐 한 건지 잘 봐야 돼. 이렇게 쓰는 게 좋은 게 아니라고 좀 알려준 거야. 비례식 원래 화학할 때 많이 써야 돼. 선생님 이렇게 시간 오래 걸리는데 이렇게 해서 언제 문제를 풉니까? 그게 아니라 이거를 해서 익숙해져야 다음 레벨로 올라가지. 처음부터 빨리 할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루아침에 그걸 쉽게 하려고 그래. 스키나 보드 타본 적 있어? 선생님이 스키장 한참 전에 갔죠. 처음에 보드 한번 타고 몇 번 타다가 오씨 할만한데? 그리고 상급자 코스에 한번 갔거든? 거기서 내 인생이 끝날 뻔했어. 그대로 절벽에서 날랐는데 농담 아니고 한 30m 허공에 떠서 날아갔어요. 그리고 그 뭐지 뽀로로 같은 데 나오면 눈덩이처럼 이게 알지 이거. 저도 정말 떼굴떼굴 굴러갔어. 모두 뭐 날아가 있고 중요한 건 안경이 사라졌어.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됐는지 알지? 어디서 타고 오잖아. patrol 출동해서 내 안경 찾느라고 거기 다 헤매고 여기 실려서 이렇게 내려왔어요. 이런 거야. 공부도 똑같아. 남들 상급자 오, 야, S, S, 아니야? 뭐? 아, 까먹었다. 카빙턴, 뭐, 아, 멋있어. 보면 다 알 것 같거든. 나도 그래서 갔지. 절대 안 돼. 정말 타고난 천재가 있어서 처음 탔는데 상급자를 탈 수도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 거야. 그런 걸 환상을 하시면 안 돼. 학업은 더 심해. 진짜 이건 더 심해. 마음 같으면 상급자 금방 할 것 같은데 안 된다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화학원 양적관계 뒤의 고난도 문제는 버려라. 그게 수능을 잘 보는 전략이야. 수능은 현실적으로 가야 돼. 점수를 잘 챙기면 이기는 거지. 알겠니? 다 푼다고 되는 게 아니야. 왜? 풀어도 틀릴 거니까. 농담 아니야 지금. 그래서 수능 화학원 준비하는 친구는 4페이지를 머릿속에서 지우고 시작해. 3페이지까지 퍼펙트하게 맞출 생각만 해. 풀고 반복하고 또 거기를 해서 실수가 하나도 없어야 돼. 그 상태에서 마지막 4페이지는 시간을 보고 여유가 있으면 한 문제 정도 한번 도전해보고 안 되면 그때까지 나온 번호 중에 가장 적은 번호가 있어. 답지를 세야 돼. 그랬더니 2번이 적네? 그러면 그 네 문제를 2번으로 쫙 밀어버린다. 운이 좋으면 한 문제. 정말 조상이 착한 일을 하면 두 문제가 맞을 것이다. 그러면 상상 이상의 등급을 받게 된다.
미안한데 정상적으로 1, 2등급을 나올 수가 없어요. 화학은. 그러려면 정말 기계가 돼야 돼. 그러니 재수생이 유리하지. 문제의 양으로 봐봐. 니네가 푸는 것보다 재수생이 푸는 양이 엄청나거든. 뭐 2배 정도가 아니야. 내가 볼 땐 10배는 될 거야. 근데 10배 더 푸는 애가 성적이 더 안 좋으면 그것도 좀 불공평하지 않아? 그러면 여러분이 전략을 잘 세워야 될 게, 여러분은 양으로 승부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니야. 고3은. 내신에 대한 또 부담도 있기 때문에 정말로 효율적으로 제대로 해줘야 돼. 한 번 할 때 제대로 안 하고 다음으로 미루면 다음에는 없어. 이 시간에 몰에 대해서 선생님이 정리할 때 오늘 복습해서 이 부분 정리를 꼭 해야 돼. 좀만 힘낼까요? 마무리할게요. 큰일 났네. 다 못하겠네. 자, 봅시다. 결국에는 봐봐. 이런 거야. 얘들아, 1몰이 잘 몰라. 그런데 우리가 보통 1몰의 질량을 뭐로 봤지? 보통 화학식량이나 분자량이나 원자량을 봤잖아. 맞아? 그러면 이거야, 이거. M이라고 놓으면 되잖아. M. M. 1몰일 때의 질량이 결국 Mg인 거잖아. 모르는 물질에 대해서. 맞니? 보통 분자량 M이라는 게 쓰니 안 쓰니? 쓰지? 이걸 이제 추상화한다고 그래. 문자로 써서. 여러분이 특히 이번 시험에서 샤벨 법칙이 약했던 게 문자에 엄청 약하거든. 그 얘기는 못하는 게 아니라 1단계는 레벨이 됐는데 2단계로는 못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야, 여기서. 충분한 경험치를 쌓아야 돼. 그래서 올라갈 수 있어. 자, 그러면 어떤 물질인지 잘 모르는데 예를 들면 CO2가 예를 들어서 Wg 있다 치자, 얘가 Wg. Wg 줬어. 어디다 써야 돼? 비례식에서 어디다 써야 돼? 어디다 써야 돼? 그 질량이 여기 뒤에다 똑같이 써야 되지?
네.
잘하고 있니? 그러면 걔가 몇 몰인지 알고 싶은 거잖아. 우리 항상 몇 몰인지 알고 싶은 거야. 몇 몰인지.
네.
어떻게 하면 돼, 여기다? M몰 쓰면 되지? 그랬더니 뭐가 만들어지냐, 공식이? N은 뭐가 되죠? N은? 빨리 불러주세요. N은 M분의 W라는 식이 만들어지죠.
M, 어, 네,
안 그래? NM은 W잖아.
네.
그러니까 N은 M분의 W잖아. 이거 아까 선생님 썼던 걸로 환산하면 어떻게 돼? 질량의 단위가 무엇이고? 질량의 단위가 무엇이고?
그럼,
그람이고. 얘 단위를 이제 뭐라고 보자고?
그럼,
뭐 단위가 없다 이딴 개소리 하지 말고 그냥 가. 이대로 가. 이제부터. 어떻게? 그램 per 몰로 가라고. 당연히 이걸 나누면 무슨 단위가 만들어져야 돼?
올,
그렇지, 몰 단위가 만들어지잖아. 자, 선생님이 비례식을 썼고요. 숫자를 여러분이 넣는 거야. 계속 넣어봐. 그럼 일반화가 돼. 수열의 일반화 구하는 게 똑같은 일이야. A1, A2, A3, A4를 구해야 AN이 나오는 거거든. 어떻게 처음부터 AN을 구하려고 그래? 욕심이야, 그거는. 그 다음에 일반화 시키는 거죠. M몰에 대해서 일반화를 시켜주니까 그게 바로 나온 게 공식인 거야.
여기까지 됐니? 따라가니?
네.
그래서 여기도 뭐라고 쓰는 게 좋아? 22.4리터라는 건 0도씨 1기압에서 기체 1몰이 22.4리터의 부피를 가지는 거지. 단지.
네.
요즘은 이것도 T도씨 많이 주는 거 알아?
네, 맞아요.
T도씨 왜 많이 줄 것 같아? 우리가 배웠잖아. 온도가 변하면 샤를의 법칙에서 부피가 변하잖아. 그래서 계산이라도 좀 편하게 드리려고 이거를 24리터나 25리터나 30리터 이렇게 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뭐라고 넣어야 돼? 여기 이게 했잖아. 만들어봐. 1몰에
1몰.
부피라고 하면 되지. 그 다음 또 뭐? 줄이면 뭐야? 몰 부피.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거 꼭 정리하고 이제 알고 화투 가는 거야. 어떻게? 기체의 양, 몰은 단위는 몰이야. 자, 문제에서 솔직히 개수는 화투에서는 안 줄 거야, 얘들아. 화투에서 개수는 안 쓸 거야. 이건 쓰지만, 그렇지만 화학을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입자수가 주어졌어. N이야. 단위 뭐야? 정리하자. 빨리 마무리하자.
개.
개야. 그러면 이걸 뭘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 뭐로 나눠주면 돼?
대포몰.
1몰의 개수지. 단위는 뭐야? 단위는 개포몰.
대포몰.
그게 바로 뭔데? 그게 역할하는 게 뭔데? 그게 바로 아보가드로지. 그럼 여기 단위를 개 per 몰이라고 하면 되겠죠. 하나 끝났죠? 이거 화원용이야, 화원용. 그 다음 화원화투 공통용. 바로 뭐? 뭐가 주어져?
질량.
질량이 주어지는 경우. 단위 뭐지?
그람.
그램이야. 그러면 이거 뭐로 나눠주면 돼? 원자량, 분자량, 화학식량이라고 하면 화원 수준이고, 우리 이제 화투로 가면 더 넓게 보자. 이거야. 뭐로 가자?
1몰.
1몰의 질량 가자. 1몰의 질량. 뭐로 기호 두자? 기호 뭐로 두자? 보통 M으로 많이 둔다. M. 그러면 여기 단위 뭐가 돼? 단위 불러.
그람
그램 per 몰. 여기까지 됐니? 역시 나누니까 몰 나오겠네?
네.
그 다음 마지막이야, 이제. 기체 뭐야? 부피.
부피.
어떻게 돼? V지. 단위 뭐로 주어져? 리터. 됐음?
네.
그 다음 이거 조심할 게 뭐야? 뭐지?
키로시.
기체, 가스지?
네.
그 다음에 T하고 P가 일정해야 돼. 그 조건 줘야 돼. 그래야 결국 N하고 V가 비례하는 상황이 되니까. 그럼 마무리하면 이거 뭐라고 하면 돼? 이거 뭐라고 해야 돼? 뭐라고 써야 돼, 이거? 이거 어렵지? 뭐라고 쓰지? 어렵지? VM 또는 V bar. 대학 가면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렇지만 다 필요 없고 여러분 뭐라고 이해하면 끝나는 거야. 1몰의 부피야. 그 뜻이야. 그냥 1몰의 부피값만 알면 돼, 우리가. 그러면 여기 단위는 뭐가 돼? 리터 per 몰. 오케이. 그래서 요거 좀 복습 꼭 해오시기 바래요. 그래야 다음 시간 또 이어질 수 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